안녕하십니까, 난플라워입니다. 오늘 오후 방송으로 총 6개체를 준비를 했습니다. 6개체 쉬면서 보시고 좋은 종자 있으면 선점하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오후 방송 첫 번째 개체는 아침에 올린 유자단엽의 뒷대촉, 뒤촉입니다. 뒤촉인데 띈 자리가 없더라고요. 보니까 아마 이게 전진일 수도 있습니다. 양방향 전진해서 띈 것일 수도 있습니다. 이게 보니까는 띈 자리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뒷대촉이라고 했지만은 전진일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게 나사지 버글버글하고요. 서성을 보이는 단엽개체입니다. 종자는 좋습니다. 뿌리가 근데 안 좋습니다. 역시나 좀 저렴해서 샀더만은 뿌리가 한 가닥이 좀 안 좋네요. 이 한 가닥은 멀쩡한데 얘가 좀 상태가 좀 안 좋습니다. 감안하시고 저렴히 내겠습니다. 종자는 뭐 유자단엽 딱 그대로 버글버글합니다. 나사지가 완전 많이 들어있고요. 입장수는 세 입장이고요. 서성을 이렇게 보입니다. 서성을 보이고요. 이 끝으로 약간의 스크래치 있습니다. 이렇게 이쪽에도 약간 뿌리 상태가 안 좋다 보니까 이 끝에가 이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얘는 신화를 받고 바로 제거를 하든가 벌브화를 시켜버려야 됩니다. 신화만 받으면은 신화 올라오기만 하면은 얘는 벌브화 시켜버리고 뒷대에서 밀어줄 수 있으면 최대한도로 밀게 하고 벌브화 시켜버리는 게 좋을 것입니다. 종자 받는다 생각하시고 얘는 키우시기 바랍니다. 가격은 아주 저렴하게 나갑니다. 단엽 개체 치고는 저렴한 가격에 그렇게 내겠습니다. 뿌리가 한 가닥 이게 안 좋아서, 안 그러면 종자가 괜찮은 종자인데요. 뿌리 때문에 얘는 그냥 분에 앉혀놓고 신화만 받는다 생각하십시오. 보면은 이런 자리에 자마 떼낸 자리들이 없는 것 보면은 신화는 올라올 걸로 보입니다. 매너들에 담갔다가 밝은 재에 좀 담그고, 제가 담갔습니다만은 받으시면은 한 번 더 매너들에다가 담가 가지고 자마를 깨우는 식으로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건 뭐 종자는 뭐라 할 것 없이 좋습니다. 네, 뿌리가 다소 부실해서 저렴하게 등재하도록 하겠습니다.
유자단엽입니다. 자, 다음 개체 보겠습니다. 다음 두 번째 개체는 아주 진녹에 색 대비도 아주 뛰어나면서 입엽성에 멋있는 개체 중투호입니다. 호중투입니다. 녹이 아주 좋습니다. 녹이 기가 막히네요. 아주 찐녹입니다. 찐녹이고 이렇게 보면은 입엽성으로 빳빳이 섰습니다. 요 입장만 좀 어떻게 늘어지는데 요건 좀 형을 잡으면 이런 식으로 형을 잡으면 좀 상당히 멋스러울 그런 종자입니다. 아주 녹이 진한 녹을 보이고 있습니다. 살짝만 좀 받쳐 올리면은 이쁜 모습을 보이겠습니다. 그대로 작품 만들어 가면은 좋은 종자가 될 것 같아 보입니다. 종자 아주 좋습니다. 녹도 훌륭하고 무늬도 색감도 모두 좋은 그런 호중투입니다. 자세가 이쁘죠? 상당히 이쁩니다. 딱 입엽성을 써갖고 이렇게 보면은 상당히 이쁜 자세를 보입니다. 뿌리가 조금 가늘긴 한데 가닥수는 많습니다. 가닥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가닥, 짧은 뿌리까지 여섯 가닥이고요. 자마가 이렇게 이쪽에 하나, 이쪽에 하나, 두 개가 움트더라고요. 여기 하나, 여기 하나, 두 촉이 나와버릴 것 같습니다. 세력이 약한 데서 두 촉이 나와서 좀 그렇습니다만은 두 촉을 다 받고 나중에 한 촉 제거하던가요. 안 그러면 자마를 지금 하나 눌러버려야 될 것 같아 보입니다. 좀 건강하게 받으려면 한 촉 요거 조금 약하게 나온 촉을 눌러버리고 이쪽에서 하나만 받으셔도 될 것 같고요. 무늬 좋고 색감도 아주 좋습니다. 지금 색감이 뭐 거의 국황색입니다. 엽성 무늬 다 좋습니다. 여기 보면은 살짝 살짝 오가 찼죠. 살짝 살짝 오갔습니다. 여기도 노수엽성을 이렇게 살짝 오가 차가지고 꽃에 대한 기대감도 드는 그런 개체입니다. 이쪽도 떡잎도 보면 딱 오가 차서 붙어 있죠. 종자는 좋습니다. 예, 이렇게 바가지로 딱 오가 차서 붙어 있습니다. 꽃이 화형 좋은 꽃이 걸린다는 얘기죠. 종자도 좋고 꽃에 대한 기대감도 좋은 그런 종자입니다. 아주 멋스러운 종자네요. 두 번째 중투였고요. 호중투였습니다. 두 촉짜리고요. 다음 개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개체는 산반과 서반, 서성이 혼재된 아주 재밌는 개체입니다. 잎이 전체적으로 서성을 보이며 후육질이고요. 이 끝으로는 다 산반성으로 이렇게 산반성이 다 들어있습니다. 산반도 이렇게 다 들어있으면서 서성을 보이고 이렇게 서반 무늬까지 보이는 아주 멋스러운 종자네요. 종자 괜찮습니다. 전체적으로 산반성의 엽성을 보이고요. 여기 또 보면은 끝이 쪽 빨았죠. 산반성입니다. 산반입니다. 산반과 서호반이 존재하는 그런 개체입니다. 딱 봐도 색반이죠. 딱 봐도 색반입니다. 예, 산반 색화에 대한 기대감이 드는 그런 개체입니다. 잎이 산반이고요. 이렇게 색반들이 다 밀려 있습니다. 가로 이렇게 서반성을 보이고요. 아이고, 기부까지 이렇게 서반문이 잘 들어 있습니다. 서성의 서호반, 산반까지 들어있는 아주 재밌는 개체입니다. 예, 분촉은 되었지만은 꽃을 한번 볼만한 그런 개체입니다. 뿌리는 건실합니다. 뿌리 건실하고 이렇게 자마 하나, 왕자마 달려 있습니다. 실뿌리가 있는 것이 보니까 또 한번 안 좋은 뿌리가 있었네요. 이거 하나 한 가닥이. 근데 지금 현재 상태 뿌리는 좋습니다. 잎 자체가 후육질의 잎성이라 꽃도 후육의 꽃이 피지 않을까, 화육이 좋은 꽃이 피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렇게 뒤쪽에 분주가 되었고요. 자마 건실하게 하나 달려 있습니다. 산반과 서호반이 혼재된 서호반 개체입니다. 서호반, 산반성이 들어있는 서호반입니다. 다음 개체 보겠습니다. 다음 개체는 천상입니다. 천상 전진 분주되었고 뒷대촉 한촉입니다. 잎장마다 이렇게 호무늬가 아주 잘 들어 있습니다. 천상 호로 이렇게 무늬는 잘 들어 있습니다. 한쪽은 편호식으로도 이렇게 들어 있고, 얘는 이렇게 반성호로 편호로 이렇게 들었더라고요. 이렇게 호무늬가 이렇게 들어있고 여기도 호가 잘 들어 있습니다.
전진 분주되어 있고요. 전진촉 분주하고 뒤촉, 뒷대촉 이렇게 종자로 등록을 합니다. 전진은 제가 키우고 얘는 뒤촉입니다. 그 뒷대촉 입장수 4입장에 뿌리 4가닥, 짧은 뿌리까지 하면 4가닥이고요. 여기가 자마가 하나, 여기가 하나 달려 있습니다. 자마가 하나 달려 있어서 그대로 여기서 신화 뽑아 올리면 되겠습니다. 천상꽃이 아름다우니까 저렴하게 종자로 한번 들여보시는 것도 괜찮겠습니다. 천상은 참 아름답죠. 꽃이 정말 이쁩니다. 긴 뿌리가 이렇게 두 가닥 있고요. 세력받는 데는 문제가 없겠습니다. 이렇게 짧은 뿌리가 한 가닥 있고, 이 잘린 뿌리가 한 가닥 있고, 이렇게 뒤에 촉 여기는 분주되어 있고요. 뒤에 이렇게 분주되었습니다. 천상 종자목 한 촉입니다. 다음 개체 보도록 하겠습니다. 꽃사진은 이따가 우측에 첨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개체 보겠습니다. 다음은 죽음두화 만물입니다. 색두 중에 명품 만물입니다. 전진촉 분주되어 있고요. 뒷대촉 두 촉입니다. 뒤촉 두 촉, 입장수에는 세 입장, 뒤에는 두 입장. 그렇습니다. 여기서 전진 한 촉 분주했고요. 전진 한 촉 분주했고 뒤에 이렇게 분주된 자리에 있습니다. 뒤에 분주된 자리에 있고요. 뒤쪽엔 입장짜리, 두 입장짜리 아주 세력이 약한 촉이 있었는데 그건 분주하는 과정에서 부러져서 안되고 못 키우고, 예, 두 촉에 세 입장에 두 입장짜리 두 촉을 상품으로 등재합니다. 만물은 뭐 유명하죠. 워낙 꽃이 이쁘니까 색두개에서는 명품 중에 명품입니다. 만물 두 촉 종자로 내고요. 뿌리는 매우 건실합니다. 뿌리는 엄청 건실하고 아직 자만 움트지 않았어요. 뒤태촉이라서요. 요쪽에 의해서 세력을 요쪽에 의해서 받아내면 되겠죠.
여기 자마가 하나 있는 것 같네요. 자마 맞죠? 여기가 자마 하나 있네요. 여기서 받아내면 되겠습니다. 만물 없으신 회원님들께서는 저렴하게 종자목으로 만물 구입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겠습니다. 전진촉은 제가 또 종자로 한 촉 남겼습니다. 저도 없어 갖고요. 저렴하게 만물 두 촉 등재하겠습니다. 뿌리 건실합니다. 꽃사진 이따가 옆에 첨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개체 보겠습니다. 오늘의 마지막 개체는 명품 중투복색화 태극선입니다. 태극선은 따로 부가 설명이 필요 없을 정도로 명품 복색화죠. 아무나 누구나 수태만 얹어놔도 발색이 되는 아주 명품 복색화입니다. 촉수는 전진촉으로 4촉이고요. 4촉입니다. 뿌리는 말할 것 없이 건실합니다. 우미. 뿌리 매우 좋습니다. 4촉짜리고요. 내년이면 꽃을 보겠네요. 뿌리 세력도 엄청 좋고 해서 내년이면은 태극선의 꽃을 달아볼 수 있을 그런 개체입니다. 저쪽에 탄저 흔적이 조금 있고요. 아무래도 촉수가 많다 보니까 탄저 흔적이 없다는 것도 좀 그렇죠. 근데 쬐끔 있습니다. 쬐끔, 아주 쬐끔. 자기대로 꽃 닮은 이쁠 개체입니다. 세력이 왕성하네요. 이건 부가 설명이 필요 없죠. 이렇게 보면은 딱 명품들은 이렇게 떡잎이 오가 붙어갖고 딱 안쪽으로 나 이쁜 꽃하고 딱 보입니다. 태극선 종자 없으신 분은 한번 키워서 내년에 꽃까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아주 뿌리 건실하니 좋습니다. 네 촉입니다. 자, 요렇게 태극선까지 오늘 총 12개체를 올렸습니다. 아침에 6개체, 오후에 6개체 이렇게 등록이 되어집니다. 찬찬히 살펴보시고요. 좋은 종자들 선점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난플라워였습니다.